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 아니 수석부분 정아 이모.
제주도 누나입니다.
아, 저희는 오늘도 삼박산에 왔습니다. 아, 아니다.
아니,
송악산에 왔습니다. 우우우우. 저희 자연스럽게 걸어가 볼게요. 오늘은 저희가 그냥 제, 주, 저희가 주인공이에요.
오늘은 어떤 날인지 아시나요?
어. 왜요?
오늘은 부처님이 오신 날이에요.
언제 오셨대요?
오늘이요.
아, 자정에? 자정에?
네.
언제 가신대요?
안 가실 거예요.
<laughs> 아니, 오셨다가 안 가셔요?
아, 항상 계시는 게 좋죠.
어, 아니, 맨날 매년, 매년 오시던데, 근데?
다른 분을 또 데리고 오시는 거예요.
아, 아, 부처님이 한 분이 아니시구나.
응.
<laughs> 아, 몰랐어. 오늘 특별한 일을 알게, 특별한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바다를 끝으로, 끝까지로 보고 싶으시면 이렇게 하시면, <laughs> 이렇게 하면 됩니다. 랄랄랄랄랄라. 저 오늘도 꽃사지하고 한복 입었습니다.
항상 멋을 내시는.
맞아요.
하지만 파티에는
저는 그러니까요. <laughs> 말고 볼게. <laughs> 랄랄라. 이쪽으로 와야지 바다가 보이나 보다. 이렇게 할까, 쌤? 어, 이렇게. 자, 여기 카메라 일 번 카메라 보세요.
이분 카메라 어딨어요?
저기. <laughs> 저기 동수 보이죠, 동수. <laughs> 동수는 우리 시대 쌤이 동수 알아요?
모르죠. 그냥 오신 거예요.
헉! 진짜 동수 모른대요, 여러분. 동수를 어떻게 몰라? 웃찾사 몰라, 웃찾사?
어쨌든 난 저,
아, 저 개콘이야. 동수라는 투명인간 캐릭터로 해가지고. 여러분, 희수쌤은 모른답니다. 나이, 나이 말해도 돼요?
네.
구육년생이거든요. <laughs> 개부럽다, 씨.
어차피 보는 사람은 다 우리 알고요.
어, 다 우리야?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 브이로그는 우리만 보지롱.
우리 보는 거니까.
가족도 안 받아. <laughs> 어.
여러분의 사실 친지분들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쵸, 그쵸. 아니, 그니까 친, 그니까 진짜 끝까지 다 보는 사람은 나랑 쌤.
그리고 엄마.
어, 엄마, 아빠 정도. <laughs>
아, 힘들다 벌써.
자, 나도. 여러분, 여기 송악산이에요. 송악산 인증, 송악산.
송악산.
송악산! 잠시만요. 그래서 저희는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랄랄라. 아, 나 코사지 이쪽에 있는데? 아, 나 코사지 이쪽에 있는데. 미안했어요. <laughs>
매니저라서.
어, 제가 코사지, 아, 아니, 아니, 바다가 이쪽에 있다. 잠시만. 아, 미안, 미안, 미안. 코사지를 양보, 양보하겠어. 아, 바다가 보이시면 좋고요. 아니면 저희만 보이신다면 어쩔 수 없고요.
어차피 우리만 보니까.
이거 약간 에이에스엠알 수준이라. 아, 물론 반팔을 더 입고 와야지. 네, 지금은 이거 좀 추워, 추워.
안 되겠다. 힘들어서 이거 뭐지? 하늘 모드로 해야지. 하늘 모드. 아니, 하늘 모드. 나중에 팔순잔치 때 기념으로 풀어요.
좋아요.
<laughs> 그때까지 살게 살아야 돼.
이게
아, 맞다. 지금 내 팔순 가자, 내 팔순. 우리 오래 살아야지. 아, 근데 이거 너무 아쉽다. 이거 너무 이쁜데. 제 팔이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해야 되겠네. 제주도 바람은 이 정도입니다. 특히 송악산 바람 장난 아닙니다. 제 코사지에 꽃이 떨어질까봐 무섭네요. <laughs> 계속 계속 떨어져.
이 정도 바람이면
어떡하냐, 이거 비싼 건데.
벌써 힘드네요.
아, 아까부터 힘들었어. 아까부터. 이런 영상 보면 송악산 안 오고 싶어질 텐데. 아, 쌤 안 힘든 척해, 왜 안 힘든 척.
아!
아, 너무 좋다. 아, 이렇게 쉽고 가뿐하네. 꼭 동네 약수터 온 것 같아요. 이거 편집해야 돼. 여기는 아, 평지다, 평지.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평지 도착했습니다. 아, 좋다. 아, 좋다. 저기 멀리서 협재도가 보이고 있는데 안 보이. 한라산은 안 보이지만 그 우승권 정화와 우승권 천사는 보입니다. 우승권 정화와 우승권 천사. 한 번씩 봐줘. 일 번 카메라.
네.
자, 이 번 카메라 들어가고 있죠? 네.
네.
이 번 카메라, 삼 번 카메라.
아, 아니, 이, 삼, 사, 오.
자, 이 번 카메라. <laughs> 야, 맞다. 눈은 두 개지? <laughs> 맞다, 눈은 두 개지. 아, 이렇게 재밌는데. <laughs> 이렇게 재밌는데.
왜 아무도 안
아, 왜 안 보는 거야? 여러분, 이거 진짜. 나 이거 편집만 하면 이거, 이거 백만 유튜버 되는 건데, 진짜. 그거, 그걸 안 해. 그거 귀찮아. 근데 그거 해도, 그거 해도 열다섯 명. <laughs> 정호야, 너 편집했네? 우리 엄마. <laughs> 어, 이모.
이모.
아, 동생. 언니, 요즘 심심해? <laughs> 아,
아, 하고 나서 샤워하고 낮잠 때려야지.
기다려야지. 저는 일하러 갑니다.
아, 나도 일하긴 해야 되는데.
그죠? 왜냐면 전 유튜브로 돈을 못 벌거든요. <laughs> 저는 블로그로 돈을 못 벌거든요. <laughs> 일하러 가야 돼요. <laughs> 어, 일단 생기, 생기 먼저.
생계를 꾸리기 위해.
내가 백만 유튜버가 내가 이제 백 살이 될 거잖아요. <laughs> 내가 죽어도 백이십 세까지 산다, 내가 진짜.
육십 년 더 일해야 돼.
<laughs> 그러니까. 아, 아유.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주인공이니까 풍경은 틈새로 보세요. <laughs> 틈새 풍경.
풍경 인터넷에 치면 나와요.
틈새 풍경. 인터넷 치면 나와요, 나와요. 엄청 많이 나와요.
웬만하면 웃음꽃 정화 브이로그에서 보세요.
아, 여러분, 딴 데 가면 안 돼요. 배신자? 그럼 안 돼? 요? 죄송합니다. <laughs> 어디 반말을. <laughs> 어, 잠깐만. 송았어. 여러분, 앉아주세요. 보이나요? <laughs> 보셨나 모르겠네. <laughs>
근데 우리 전에도 이 코스로 올라갔나요?
아니요, 이번엔 다른 코스. 전, 전기차 충전하려고 오늘은 다른 코스.
그죠?
요, 요 코스가 처음에, 초반에 좀 힘들어요.
이 코스가요? 그 코스가 아니라?
어. 둘 다 힘들어요, 솔직히.
비슷할 것 같아요.
둘 다 초반에는 사, 그, 그 오르막길이라서. 송악산은 뭐예요, 여러분? 마운틴. 여기 산입니다. <laughs> 초반에 조금 힘들어요. 마운틴 맞죠?
네.
<laughs> 감각. 요즘에 내가 제가 치매가 저 의심되는 그런 증상이 있어가지고.
아, 내일부터 단어 시험 준비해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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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이 지금 돈 벌려고 난리치고 있습니다. 야, 어떡하냐, 어떡하냐. <laughs> 어, 제가 두 개만 틀릴 거라는데 말이 되냐요, 여러분. <laughs> 지금 방금 내가 어디다 물건 어디다 뒀는지도 기억 못하는데.
되냐, 아니요.
<laughs> 아니, 돈 걸리면 나 열심히 하긴 하겠다. <laughs> 아, 아, 저희가 중간에 말이 없어도 이해해 주십시오. 힘들거든요. 저희 틈새로 바다 좀 보세요. 만약 저희가 말이 없으면 어떻게 하면 바다를 더 많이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멋지다.
우리만 보여줄까. 안녕, 이번 카메라. 이상.
아우.
<laughs> 아.
이거 혹시 올레길은 아닌가?
여기 올레길이었어요. 이게 십 번 코스인가? 십일 번, 십일 번 코스인가?
올레길 치고 힘든데.
그죠? 올레 산길. 여기는 올레 산길입니다.
어, 만리장성 나온다, 이제.
어, 만리장성. 하지만 전 만리장성도 저희와 함께 보여줍니다. 자, 없어, 없어.
만리장성만 보여주는 건 없어요.
오늘은 없어. 오늘 컨셉은 우리가 주인공. 자, 일 번 카메라 보세요. 자, 안녕. 다시 우리 만리장성. 우리가 만리장성을 지나가면 그 틈새로 보세요.
아, 만리장성 지나고 좀 힘든데.
그죠? 백리장성.
계속 오르막일 거야, 기억에.
아니야, 쌤. 어느 순간에 약간 내리막 한 번씩 있을 거야. 인생은 말이죠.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약간 이런 식으로 말 좀 해야 되겠죠? <laughs> 뭐야, 다 힘들어. 오르막이지, 내리막이지. <laughs> 어디?
저기다, 저기. 힘든데.
아, 오, 이제 저기 둘레길 되나, 되니까 사람들 올라가나 보다.
저기서 어디, 어디로 갈 거예요?
저희는요.
이렇게 이렇게 올 거예요?
어, 저희는 저희는 크게 도는 걸로.
네네.
자, 둘레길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돌아요.
아, 우리, 우리만, 우리 안 돌고, 아, 이렇게 돌면 안 돼요?
어, 어, 미안, 미안, 미안. 어떻게?
그러면은 사람들이 보시잖아요.
천재 아니야? 음, 선생님 천재예요, 천재.
음, 바다. 많이 운다.
오, 많이 울었어. 그만하라고. 시끄럽다고.
진짜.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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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까이.
봐봐, 쌤. 나나나나나나나나. 난 좋아. 여러분 보이세요?
안 사면.
꽃 달았어요. <laughs> 꽃 딴 여자기.
아, 꽃 따단 의미가 그 의미였구나.
자, 꽃, 어, 꽃 따, 꽃 따, 꽃 딴 사람 이러면 이제 이해해 주셔야 돼요. 나나나나나나나나. 난 좋아.
아.
좋아. 자, 쌤. 아니, 보너스. 여러분 보너스예요.
약간 애기한테 막 먹여주는
<laughs> 여러분도 보는 재미가 한 번은 있어야 되니까. 저기 만리장성. 어, 뛰고 계시는 분 계셔요. 멋있다. 어제 마라톤 하는 사람들도 진짜 엄청, 어, 근데 이런 날씨는 괜찮은데 어제 너무 나, 그 땡볕이라서.
멋있어.
그러니까 사십이 점 일구를 하면 땡볕을 어쩔 수 없이 지날 수밖에 없더라고요. 자, 이제.
워낙 오랜 시간을 하니까.
자, 이제 저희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쪽, 이쪽. 어, 이거 어떻게 보여주지? 잠깐만요. 근데 이게, 이게 눈으로 보이는 거랑 달라서. <gasps> 오.
맞아.
와, 이 청보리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청보리가 이렇게 바람에 휘날리는 느낌. 와, 멋있다. 와, 이게, 이게 뭐 풀이요. 이거 뭐라고, 무슨 풀이라고 해야 되지, 이걸?
잡초?
어, 잡초. 긴 잡초가 흔들리는데 너무 멋있어요. 잡초라고 하니까 좀 그렇다. 그냥 풀. 긴 풀. 야생화? 야생풀? 이 아이들이 자기들도 주인공이란 말이에요. 함부로 잡초라고 부르지 마! 나도 주인공이라고!
계셔.
쇼쇼쇼! 전망대 말청 아니요, 전망 전망대.
원래 좀 만만하네요, 길이.
어, 어, 우리 완전 맨날 오는 게 전망대고 그, 어.
아, 그래요? 이 윤정쌤이랑 온 거 저쪽으로
아, 저쪽은 내가 패키지 여행 왔을 때 갔었어.
아니면 아니야, 맞아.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이따가
됐어요. 어,
또 떨어졌어.
나 꽃이에요? 아, 꽃이 안 되는데? 내가, 내가 차도 내렸어. 괜찮습니다. 저는 굴하지 않습니다. 쌤, 이거 내가 이거 찍, 뽑아줄래, 머리? 들고 있기가 힘들어서. 저 꽃사지 완전 꽉!
바람이 안, 안 뒤에다 꽂을까?
어, 뒤에다, 뒤에다. 아, 나 그럼 뒤에 좀 이걸로 찍어줄래, 쌤? <laughs> 뒤에서 찍었는데 아깝다.
짜잔. 일사이 바다 이쁘죠?
그죠?
어, 그 내가 제 뒷모습 좀 찍어줄게.
아, 진짜요? 알았어요. 쌤, 다리 잘, 다리 잘라주세요, 쌤. 다리 잘라주세요.
카메라 잠깐만 치워주시면 안 될까요?
아, 알았어요. 잠깐만요. 여러분, 좀 이따 봐요. 희수가 다 했다.
오늘 또 포장 바뀌겠다.
<laughs> 아, 희, 희수쌤, 희수쌤 있어. <laughs> 후사야 한 열 번 바뀌어.
나만 받아.
나만 받아. <laughs> 자, 쌤 이쪽으로 내가 이렇게 찍을게요.
어, 백마다, 백마.
어, 여러분, 백마입니다. 백마를 어떻게 보여드릴까요? 짠짠짠짠짠짠. 보이나요? 전 눈부셔서 안 보이는데. 안 보일 것 같은데. 보일려나? 아이고, 보셨으면 보는 거고 말면 말고. 랄랄라랄.
백마야.
백마부대. 신천지에서 그 백마 타고 오시던데, 그분들.
유니콘이다.
음, 유니콘으로.
사진 좀 찍을게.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오늘은 여유롭게 여행해서 좋다.
버전이었어.
맞아요.
<laughs> 난 이래서 희수쌤이 좋아요. <laughs> 나 이뻐요?
맞아요.
아, 그쵸. 희수쌤 이뻐요? 그거 봐요.
맞아요.
<laughs> 우리 이쁘다니까. <laughs> 쌤, 나 말랐어요?
저는 맞아요.
<laughs> 쌤 말랐어요?
맞아요.
아, 맞다니까. 우리 다이어트 인증샷.
나 돼지예요? 맞아요.
<laughs> 안 돼. 안 돼. 긍정 마인드. 나나나나나나.
우리의 브이로그는 우리의 일기장. 일기장. 옛날에 만 원짜리 샀는데 요즘에 이만 원부터 시작하더라고요.
저기 그리고 좀 올라가면 이제 나프탈렌 냄새야.
맞아, 나프탈렌 냄새하고. 전 나프탈렌 냄새 사랑합니다. 가끔 공중 화장실에서 고마울 때가 있어요. <laughs> 어, 제발, 제발, 제발 사라져라.
나프탈렌 향기 맡게 해줘서.
<laughs> 뒤에 줄 많이 서 있는데. <laughs> 제발 사라져라. <laughs> 어, 어.
진하면 진할수록 좋아요.
제가 그래서 뽀뽀리 샀잖아요. 뽀뽀리. 뽀뽀리인가?
아, 그 똥냄새 안 나게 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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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냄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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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해주는. 근데 그 향기를 저희, 저희 조카들이 맡고, 이모, 이거 너무 좋아. <laughs> 제가, 제가 일을 본 다음에 제 조카들이 들어갔는데, 향이 좋다고 했습니다.
그런 것까지는 알고 싶지 않았어요.
찐 인증 후기. <laughs> 제가 너무 양심에 찔려가지고. <laughs> 아, 저희 조카들한테는 좋은 향기만 맡게 해주고 싶은 제주도 이모입니다. 여러분, 틈새바다 보고 계신가요? 저와 희수쌤 사이로 보이는 틈새바다.
팔 아프시겠어요.
아, 운동되는 거죠, 이렇게. 내가 말했잖아. 나 북 들고 붙였다고.
맞아.
여러분, 제가 이거 너무 감사한 게요. 제가 어렸을 때 그 저희 동아리에서는요, 북을 들고 치라고 했거든요. 뛸 때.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팔 근육 장난 아니거든요. 들어야 되지, 쳐야 되지. 그래서 이렇게 막 셀카봉 드는 거 정도야. <laughs> 이쑤시개 같네, 이쑤시개. <laughs> 이렇게 찍으면 그냥 이게, 이게 바람 소리 때문에 우리 말이 먹, 먹어들어. 그래서 내가 그때 핀마이크 샀거든요. 너무 싼 거 샀어. <laughs> 어, 핀마이크가 있는지도 모르겠어.
네.
<laughs> 음. 하지만 제가 아무리 팔 힘이 좋다고 해도 조금 힘들어서 두 손 잡았습니다. 자, 여러분 틈새 바다 보세요. 바다가 틈새라면.
아, 라면 먹고 싶다.
<laughs> 나도. <laughs> 계란, 계란 넣고. 틈새, <clears throat> 틈새라면은 안 넣어요.
계란 넣는 파예요, 안 넣는 파예요? 저는 라면에 계란 안 넣는 파예요.
아, 저 넣는 파인데 틈새라면은 넣으면 약간 그 매운맛이 좀 약간 흐려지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약간 매운 걸 진짜 먹고 싶을 때는 안 넣고, 계란도 같이 먹고 싶을 때는 넣고. 저는 그리고 또 계란은 반숙으로.
음.
옛날에 내가 좋아하는 닭발집에 라면을 팔았는데 와, 너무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
닭발을 넣는다고 거기다가?
아니 아니 그, 그 되게 신, 저기 제주시의 신촌불닭발이라고 되게 유명한 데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일하셔가지고 똑같이 이제 맛을 구현을 하신 거예요. 근데 너무 맛있어. 진짜 라면 습 라면 그 라면 뭐지 그거? 양념. 그 양념이 따로 있으시대요. 그냥 너무 매콤하고 나 라면 나 라면 나 진짜 별로 라면 안 좋아하잖아요.
아,
면발 그렇게까지 뭐 좋아하지 않아서 일 인분만 먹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내가 너무 좋아해서 국물까지 다 먹었어. 하, 찐 인정.
여기로, 여기로.
아, 우리 여기가 저기. 여러분, 틈새바다 계속 즐기고 계신가요? 근데 원래 이렇게 카메라 있을 땐 카메라 봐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카메라에 대한 얘기가, 예의가 아니잖아요, 그죠? 내 팔이 떨어지는 거죠. 어, 맞아, 그렇긴 해. 아, 우리도 우리에 대한 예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팔에 대한 예의는.
아, 내 팔은 건강을 위해서. 잠깐 팔 바꿔야 되겠다, 근데. <laughs> 왼, 왼팔이 서운해.